안녕하세요. 토크렌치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크기별로 요 크기는 4분의 1인치, 요거는 8분의 3인치, 요거는 2분의 1인치입니다. 네, 요 4분의 1인치 같은 경우는 최소 5Nm부터 25Nm까지 가능합니다. 8분의 3인치 제품은 최소 19Nm, 최대 110Nm입니다. 2분의 1인치 토크렌치는 최소값이 40Nm, 최대 200Nm입니다. 근데 주로 자동차 정비할 때는 요거 하나만 있어도 웬만한 토크 체결은 다 가능하리라 봅니다. 토크렌치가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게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요거 2만원 좀 안 되고요. 얘는 한 25,000원 정도? 이거 한 3만원? 이왕 구매하시는 거 한 세트로 갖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사용법은 요 손잡이 부분으로 와서 이걸 돌려보면은 네, 여기 번호가 있죠. 숫자가 있죠. 요 40을 보시면은 40에 요만큼 오다가 갑자기 내려가요. 내려가서 다시 이렇게 커지는데 여기다 갖다 놔야 0이 여기에 갖다 놓는 순간 얘는 40Nm에 딸깍 하고 소리가 나는 겁니다. 네, 0에 딱 일치하게 해놨죠. 그럼 얘는 이제 40Nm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거 옆에 또 숫자가 있죠. 이게 0, 그리고 요건 1, 2, 3, 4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령 제가 45N을 하고 싶다, 45N으로 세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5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5, 45N이 되는 겁니다. 더 쉽게 생각하면은 요 숫자 더하기 여기 숫자 하면 그게 최종 원하는 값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딱 됐으면은 이게 움직이다가 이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제일 끝에 보면은 네, 요거를 돌려주면 이제 이게 안 움직입니다. 항상 잊지 마시고 이걸 돌려주세요. 움직이지 않게. 네, 이거 사용을 다 했으면은 요 안에 스프링이 있는데 요게 늘어나니까 이거를 최대한 장력을 풀어줘야 됩니다. 예. 최대한 그냥 내려주세요. 내려주고 그냥 보관하시면 됩니다. 요 8분의 3인치 같은 경우는 뭐 다 동일합니다. 사용법은 0, 0인데 옆에 또 1이 있죠. 0하고 1. 그럼 얘 0.5예요. 0.5.
여기 3과 4 사이는 3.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숫자와 요 숫자를 더하면 그게 최종 숫자가 되는 겁니다. 원하는 토크값. 이렇게 세팅하시면 돼요. 그리고 4분의 1인치. 4분의 1인치는 0. 옆에 또 보시면 1.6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는 또 1.2, 여기는 0.8, 0.4, 0. 아시겠죠? 여기서 0에서부터 한 요 정도까지는 소수점이에요. 그래서 5.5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일단 5를 맞추고요. 0에다 맞추고 이제 5가 됐죠. 여기서 이렇게 옮기면 여기가 이제 0.4, 한 칸만 옮기면 0.5, 그래서 5.5가 되는 겁니다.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19Nm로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19가 여기 있고요. 일단 0으로 맞춰줍니다. 19 맞춰놓고 요거 꽉 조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얘가 안 움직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빡빡하면 그때부터 천천히 돌리셔야 돼요. 빡빡할 때. 저는 지금 많이 빡빡한 상태에서 이제 더 줘보는 건데, 이렇게 하고 조여보겠습니다. 바로 나오네요. 20Nm보다 아마 더 올려놓은 것 같아요. 25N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5는 19 더하기 6을 해야겠죠? 그럼 여기다 6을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럼 이게 25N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여주고, 돌아갑니다. 안 돌아가네. 네. 근데 이렇게 소리가 났는데도 힘으로 더 밀면 돌아갑니다. 빡빡해졌을 때 그때는 천천히 귀를 기울이면서 이 소리가 날 때까지만 천천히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소리가 나면 바로 빼주셔야 됩니다.